기다려봐.
그게 야야야 그게 되겠냐 야!
주변을 잘 살펴봐.
왜 그러실까? 진짜 왜 이러실까?
완벽한
진짜 왜 이러셔? 좋게 좋게 가면 되지요? 그냥 궁 써. 아유 샹년 그냥 아유 꺼지쇼!
뭔가
아유 그냥 친구까지 불러서 뭐 하는 거야?
빈사 스킬을 사용해서 몇 가지 추천해줄게.
싸울 생각 있었으면 이겼지. 이거 좀 못 찾는데.
아직 더 강해질 수 있어.
사건인가? 사건이에요! 아오씨! 아오! 형 딴 데 봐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사건이에요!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잡아 빨리 잡아! 뭐 1일차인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사출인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잡았다. 나이스. 이것까지 우리가 먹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지. 베스트 베스트. 나이스. 템 하나 더. 텔 한번 타자. 여기 가죠? 잠깐만 10초 10초.
엄청 시끄럽네. 그 누구가 누구지?
나이스.
급속 재생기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.
저리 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뭔가 많이 온다. 뭔가 많이 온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여기도 누구 있긴 해.
몇 대 맞을래? 나
애매한가? 이거 먹죠?
나 토할 것 같아. 호들갑 좀 아프기 싫으면 골고루 먹어. 누구처럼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저리 가라. 어휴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 여기도 뭐 있어가지고 위험한데? 이거 잡아봐. 아, 까비. 아, 나 싸울 생각이 없어가지고 망했네, 이거.
언니 가방에 넣자.
아,
나 뒤에 나는
이게 뭔. 아니, 이렇게 다 와?
쌤이라고 무시했어? 곧
기다려봐. 요리 좀 하고. 중대상황이다.
왔어. 또 누가 질투하겠네. 나도 그 정도는 할 수 있다는 게 무슨 질투야?
아, 이건 내가 겁나 못했네. 아.
헤쳐나가 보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기다려봐.
그게. 야, 그게 되겠냐, 야. 튀어라. 살았으면 됐다.
기오스토가 활성화되었어. 이번엔 네 차례야.
아.
이거 잡아야 돼. 나이스.
같아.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.
지정되었습니다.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.
비상.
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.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. 나쁘지 않네. 이제 발사장치를 사용할 수 있어. 한번 날아볼까?
저거야? 무슨 일이야? 나이스. 내가 도와줄 지금 스킬이 없다. 얘 미쳤나? 저거 뭐 금고 쓰라고?
Good! Good.
들어가자. 곰 맛있게 먹어보자. 나 안 먹어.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
이길만 하긴 해. 저 정도는.
이런 곳에서 살아보는 것도 경험이 되겠지.
여기 올 것 같긴 한데.
그치만 난 우리 집이 더 좋은걸?
템부터 시키자. 네, 가자. 여기 누구 있고. 여기 한번 데이트 가볼까?
어떤 걸 원하시나요?
와, 이걸 들어와? 이게 안 되네. 와, 눈물 난다.
잠깐 답장할 시간을.
지정되었습니다.
잠깐 답장할 시간을 줘.
아우. 나이스. 저거 죽여. 이동기 없잖아. 어떻게 도망가게. 나이스, 나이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소리는 또 무슨 로봇 같은 거 만들네.
누군
살아났네?
이번엔 네 차례야.
계속 가봐. 위쪽에 누구 있지 않을까? 네, 이제 애매하긴 해. 저기 가자, 가자, 저기.
미안해요.
나이스. 좋은데? 슬로우 슬로우. 거기로 가도 죽는다 이 말이야.
누군가가 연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.
왜 이렇게 안 죽어 이씨. 비아상.
잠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 쉣.
최선을 다했다면 그걸로 된 거야. 잠깐 답장할 시간은 줘.
조금 애매하긴 해 진짜.
이번엔 네가
아 쉣. 궁극기를 너무 그지같이 썼네. 아, 돈이 있었더라면 우리가 살렸을 텐데. 도망가 도망가. 야, 거기를 도망가면 임마. 그러니까 여기 넘어가지.
그땐
킬이 필요한데 킬이 없다. 거기 없다. 솔직히 나 이거 바로 갈 수 있긴 해. 오케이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 아, 나이스.
쓰레기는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쁘지 않네. 생명은 아무도 달아났어. 이런 클라인 박사. 실수?
오케이, 일단 됐어. 아, 정신 돌았다 이제. 여기 뭐 있다. 쳐봐.
왔어.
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싸울 땐
아, 궁 갈기지? 아, 궁. 오케이. 그렇게 상관은 없어. 아, 사실 있어. 그래, 저기 가자. 싸우자.
아, 이런 것까지 봐야 해?
좀 싸우자. 좀 싸우자, 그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.
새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저 궁이, 아, 없구나. 야, 그래도 진짜 이길만 하거든? 오케이. 그냥 궁 박으면 안 되나?
새 금지 구역이 지정.
살려줘, 이.
전장을 이탈하거나 팀원에게 빠르게 가도록 도와주는 루미를 찾아야 해.
왜 이렇게 늦게 잡어?
루미에게 가면 아군을 살릴 수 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 이길 텐데? 솔직히 저 둘은 이길만 하잖아, 진짜. 다르코에다가. 아, 다르코가 센가? 나이스. 이러면 이겼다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왠지 이제 마지막 전투만 남았어.
베스트. 좋았습니다, 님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마셔.
잠시 후
일단은 쭉 뺨. 저 미치네, 유지력. 천천히 해도 되거든?
Nice. Good good. 어찌저찌 이겼다. 나 못한 것 같은데.
<laughs> 우리 간만에 사진 찍을까? 그러지 뭐. 하나, 둘. <laughs>